마싸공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 이제 서초가족 팔씨름 결선이 있는 날이죠. 지금 대강당에서 세팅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이제 결선이 있는 그런 날이고 아직 테이블은 등장이 안 돼 있네요. 오늘 멋진 통증만 없으면 좋은 경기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켜봐 주십시오. 야, 지금 이제 추첨을 통해서 대진표를 작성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대진표, 대진표 모양인데 이제 한글을 뽑으면 이제 부전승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요.
인원 체크부터 할게요.
부전승으로 올라가면 아, 번호를 팔 번을 뽑았는데 지금 이제 한글을 뽑아야 이제 부전승으로 올라가는데 지금 팔 번이라 전체를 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쩔 수가 없네요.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통증만 없으면 좋은 결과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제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의 뜨거운 목소리 듣고 싶습니다. 소리 질러줘! 좋습니다. 여러분 챙겨주고 계시나요? 좋습니다. 아, 진짜 이 장소의 분위기만큼은 태릉 선수촌을 방불케 하는, 제가 아까 대진표를 이제 뽑는 자리에 보니까 우리 선수분들 그 곳곳에서 파스 향기가 너무 진하게 나가지고, 아, 이 무슨 어, 서초구청이 맞나, 어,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만, 아, 어쨌든 오늘 너무나도 멋진 경기가 좀 진행이 된 것 같고요. 지금부터 이공이사 서초가족 팔씨름 장사 선발대회 여러분 뜨거운 박수 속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나한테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어, 현기증이 나서 부축을 받으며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짧은 시간이었지만 너무 많은 힘을 써주셨기 때문에 꼭 아, 오늘 저녁 좋은 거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일 차 사 세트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 우병철, 김수 선수. 다음 여성부 사 세트 김민주, 이은주. 자, 지금까지 어, 앞에 있는 탄방가루를 만졌던 선수들이 대체적으로 승리를 가져가고 있는데, 과연 그런 징크스를 해서 가져갈 수 있을지. 자치행정관의 김민주 선수, 맞서는 이은주 선수는 감사 담당관입니다.
자, 우리 건강관리 우병철 선수와 아, 정말 멋진 팔뚝을 갖고 있습니다. 선글라스 장착하고 멋진 뿜뿜 내고 있는 교통행정과의 김수 선수. 자, 어우, 시원합니다. 두 선수. 어, 뭐 분위기는 사실상 결승전이에요. 와우! 김수 나이스! 김수. 다음 세트 만나보시죠. 이 박순영 김수 선수. 박순영 김수. 좋습니다. 이제 여성부도 다시 돌아와서 승리자와 부전승 직전입니다. 조유진 이은채 선수. 아, 이 경기 기대됩니다. 김수 선수와 박순영 선수의 피지컬 넘치는 경기. 자, 두 분의 팔뚝이 상당해 보이는데요. 긴장감도 그만큼 넘치고 있습니다. 자, 힘을 좀 푼다는 심판의 이야기가 있었고요. 경기 시작합니다. 자, 다시 경기 재개한다고 합니다. 와우! 말씀드린 순간 여성부 선수 이은채 선수는 압도적인 느낌으로다가 두 경기 모두 압승을 거둬서 팔 강 진출 티켓을 보유하고 있는데 오늘 강력한 순위권 진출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긴장감 넘칩니다. 교통행정과의 김수 선수. 아우! 발을 꺾어내면서 팔 강 티켓을 획득합니다. 김수.
Ready go! 자, 스탑. 후령 ready go!
계속해서 삼 세트입니다. 교통행정과의 김수, 행정지원과의 권우현 선수가 맞섭니다. 테스팅. 자, 많은 분들의 지지와 응원을 받고 있는 권우현 선수, 그리고 두 경기 모두 정말 멋진 경기력을 보여줬던 김수 선수. 자, 두 선수의 모습에서도 이 경기가 얼마나 그들에게 중요한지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이렇게 해서 김수 선수가 탈락의 고비를 맞습니다. 아.